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빨리어 보호경 독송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도 삼마 삼부타사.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도 삼마 삼부타사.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도 삼마 삼부타사. 부땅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캉 사라낭 가차미. 두티암피 부땅 사라낭 가차미 두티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티암피 상캉 사라낭 가차미. 따티암피 부땅 사라낭 가차미 따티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티암피 상캉 사라낭 가차미. 오계를 받아 지키겠습니다. 빠나티파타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아미. 아딘나다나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아미. 까메수 미차차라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아미. 무사와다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아미. 수라메라야 마짜파마다타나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아미. 삼보예찬. 이티피소 삼마 삼부토 위자 자라나 삼판노 수카토로 가위두 아누타로 પુ리사 담마사라티 사타데와 마누사나 부토 바가와티 수와카토 바가와타 담모 산티티코 아칼리코 이파시코 오파나이코 파차땅 웨티타포 위뇨이티 수파디판노 바가와토 사와카상고 우주파디판노 바가와토 사와카상고 냐야파디판노 바가와토 사와카상고 사미지파디판노 바가와토 사와카상고 야디땅 짜따리 뿌리사 유카니야타 뿌리사 부칼라 에사 바가와토 사와카상고 아우네요 파우네요 다키네요 안잘리 가라니요 아누따랑 분야케 땅로카사티. 그분, 존귀하신 분, 모든 번뇌 떠나신 분, 스스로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신 분, 지혜덕행 함께 갖추신 분, 진리의 길 보이신 분, 세상 일을 모두 헌의하시는 분, 어리석은 이도 잘 이끄시는 위없는 스승, 모든 천상과 인간의 스승, 깨달으신 분, 존귀하신 분입니다. 그분, 존귀하신 분에 의해 잘 설해진 위없는 담마, 즉시 확인할 수 있고 결과 바로 나타나니 와서 보라 초청하여 니빠나로 인도되는 진리, 지혜로우니 스스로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진리입니다. 그분, 진지하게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 정확하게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 올바르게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 여법하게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 이분들은 내상의 대장부요 여덟 무리의 성자들, 이분들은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이니 공양 올릴 가치 있는 분들, 환영할 가치 있는 분들, 보시 올릴 가치 있는 분들, 합장 공경할 가치 있는 분들이며 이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복을 심는 대상입니다. 공양게송 올립니다. 가나사라빠디 테나 디페나 타마당시나 딜로카티빵 삼부땅 부자야미 따모누당. 촛불은 스스로 몸을 태워 빛을 내며 무명이란 어두움을 없앱니다. 탐진치를 다스려서 지혜광명 이루고자 이 촛불을 부처님께 올리옵고 합장공경하옵니다. 간다 삼바라유테나 두페낭 수간디나 부자예 부자 네이양땅 부자 바자나무타마. 향기로운 재료로서 좋은 향기 만들듯이 법의 향기 널리 널리 퍼져가네. 그 담마 실천하여 지혜로움 이루고자 이 향을 부탁해 올리옵고 합장공경하옵니다. 아디와세 뚜노반테 파니암 파리카피타 아누깜빵 우파다야 파티카나 뚱우타마. 존경하는 붓다시여, 수승하고 향기로운 이 청정수를 올리오니 저희들을 연민히 여기시어 자비롭게 받아주소서. 오늘은 보배경 라따나 숫자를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야니다 부타니 사마가타니 분마니와 야니완 달리케 사페와 부타 수마나 바완투 아토 피사카자 수난투 바시땅. 타스마히 부타니 사메타 사페 메땅카로타 마누시야 파차야 디와자라토 자하란티 예 빨리 타스마히네 라카타 아마 아빠마타. 양켄치 위땅 이당와 후랑와 사케수와 양 라타남 파니땅 나노 사망 아띠 타타가테나 이탐피 부테 라타남 파니땅 에테나 사체나 수와티 오투. 까양 위라강아마땅 파니땅 야따 짜까 사카무니 사마이토 나테나 탐메나 사마티 킨치 이탐피 탐메 라타남 파니땅 에테나 사체나 수와티 오투. 얌부타 세토 파리완야 이수지 삼마디마나 Kanyamahu Samadhi na tena samona vichati itampi dhamme ratanam panitang etena sachena suati hotu. Ye pukala atta satang pasata chatari etani yukani onte te dakhineya sukata sasawaka ete sudinani mapalani itampi sangge ratanam panita etena sachena suati hotu. Yesu payutta manasa talhena nikamino kottama sasanami te patipata amatang vigaya latta mutta niputing puncha mana itampi sangge ratanam panitang etena sachena suati hotu. Yatinda kilo patawing shito shiya chatu piwatehi asampa kampiyo tatu pamang sapuri sang wadami yo ariya saccani avecha pasati itampi sangge ratanam panitang etena sachena suati hotu. Ye ariya saccani vibhavayanti kambira panyena sudeshitani kincha pite honti pussa pamata nate bhavang atamang adiyanti itampi sangge ratanam panitang etena sachena suati hotu. Sahavassa dasana sampadaya tayasu dhamma chahita bhavanti shakhayati ti vichikichi tancha shilapatang wa piyatati kinchi chatu apa ye cha ipamuto cha cha pita nani apapukatu itampi sangge ratanam panitang etena sachena suati hotu. Kincha piso kammang karoti papakang kayena vacha uda ceta sawa apaposo tasa patichataya apapata tita patasa utta 이담비 상게라따람 파니타 에테나 사체나 수와티 호투 와나파 쿰페야타 푸시타케 김하나마세 파타마스민김에 타투파망 담마 와랑 아데사이 니파나카밍 파라망 히타야 이담비 부테라타남 파니타 에테나 사체나 수와티 호투 와로 와라뉴 와라도 와라로 아누타로 담마 와랑 아데사이 이담비 부테라타남 파니탕 에테나 사체나 수와티 호투 킨낭 뿌라낭 나왕 나띠 삼바왕 위라타 치타 아야티케 바와스밍 떼키냐 피자 아위루히 찬다 니판디디라 야타얌파디포 이담비상게라타남 파니타 에테나 사체나 수와티 호투 야니다 부타니 사마가타니 분마니 와야니 안탈리케 타타가땅 데와 마누사푸지땅 부땅 나마사마 수와티 호투 야니다 부타니 사마가타니 분마니 와야니 안탈리케 타타가땅 데와 마누사푸지땅 담망 나마사마 수와티 호투 야니다 부타니 사마가타니 분마니 와야니 안탈리케 타타가땅 데와 마누사푸지땅 상캉 나마사마 수와티 호투. 우리말 보배경 라타나수타 함께 올립시다. 여기 모인 존재들은 땅 위에 있는 이건 허공 중에 있는 이건 모든 존재들이 선한 마음을 가지기를. 그런 후 그대들은 이제 독송하는 게송들을 공손하게 들으시오. 그러므로 모든 존재들은 주의를 기울여라. 인간들을 대함에 자애롭게 행동하고 밤낮으로 공양을 올리는 그들이니 그러기에 방일하지 말고 그들을 보호하라. 이곳과 저곳에 존재하는 어떤 귀한 재물들과 천상세계의 어떤 뛰어난 보배보다도 부처님과 견줄 만한 어떤 자도 없으니 이러한 부처님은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번뇌를 소멸하고 탐욕을 떠나 죽음을 넘어서는 어떤가는 담마는 선정에 드신 부처님께서 이르렀던 도로서 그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뛰어난 담마이니 이러한 담마는 어떤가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위없는 스승 붓다께서 찬탄하신 청정에 이르는 이 담마는 즉시 결과를 가져오는 선정이라고 설하셨고 이 선정과 견줄만한 고요함은 존재하지 않으니 이러한 담마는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선인들께서 칭찬하신 여덟 무리의 성자들, 이 분들은 도와 가의 네 쌍으로 이루어진 부처님의 제자들로 보시 올릴 가치 있는 분들이며 이런 분들께 보시하면 큰 가보를 가져오니 이러한 상가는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학구한 마음과 진지한 노력으로 부처님의 가르침 따라 모든 욕망으로부터 벗어났으며 이 분들은 도달해야 할 아라한가를 이루었고 죽음을 넘어선 니바나의 경지에 들었으며 위없는 가위에서 오는 평안의 즐거움을 누리시니 이러한 상가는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땅을 어지에 꿋꿋이 서 있는 성문 앞에 돌 기둥은 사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듯이 이와 같이 예류과의 성자라고 선언된 그들은 모든 성스러운 진리를 확실하게 이해한 성자들이니 이러한 상가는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깊은 지혜를 지니신 부처님께서 잘 설하신 성스러운 진리를 분명하게 안 예류과의 성자들은 설령 그분들이 자주 방일하더라도 여덟 번째 태어남은 받지 않으니 이러한 상가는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수다원은 통찰 지혜를 성취함과 동시에 세 가지 정신적인 현상이 끊어져 성자가 되니 즉 이 몸에 대한 잘못된 견해와 여덟 종류의 의심, 간섭적인 형식에 대한 집착과 번뇌의 일부가 사라지고 사악처에서 벗어나 여섯 가지 큰 잘못을 더 이상 짓지 않으니 이러한 상가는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몸에 의해서나 말에 의해서나 또는 마음에 의해서나 수다원은 비록 사소하게 악업을 지을지라도 그러한 행위들을 숨길 수 없으며 니바나의 길을 본 자들은 그것들을 숨길 수 없으니 이러한 상가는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숲속 나무까지 높은 곳마다 꽃망울이 활짝 피는 것은 여름의 첫 달 내내 내리쬐는 햇살로 말미암듯이 이와 같이 부처님께서 위없는 담마를 설하시어 세상의 이익인 니빠나로 인도하시니 이러한 부처님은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세상으로 고귀한 분, 세상의 니빠나를 깨달으신 분, 세상의 니빠나에 이르는 진리를 보여주신 분, 세상의 니빠나로 인도하시는 분, 그 위없는 붓다께서 세상의 담마를 설하셨으니 이러한 부처님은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오래된 업은 이미 다 했고 새로운 업은 짓지 않으며 미래의 생존에 대해 집착하는 마음도 없는 아라한들은 결생의 종자를 부셔버려 욕망의 자라남을 완전히 제거한 분들이며 이러한 현자들은 마치 등불이 꺼지듯이 니빠나에 일어나니 이러한 상가는 어떤가는 보배라네 이와 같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행복하기를. 여기 모인 존재들은 땅 위에 있는 이건 허공 중에 있는 이건 인간과 천인들의 존경을 받는 부처님, 그 부처님의 가르침인 담마의 예경드리고 행복하기를. 여기 모인 존재들은 땅 위에 있는 이건 허공 중에 있는 이건 인간과 천인들의 존경을 받는 부처님, 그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의 예경드리고 행복하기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빨리어 보호경 독상 참가자 축원을 올립니다. 무상가 이시인님의 건강 지혜 성취를 발언 올립니다. 삼보디선원 십이월 후원자님들의 지혜 등불을 밝히며 붓다전에 축원을 올립니다. 좋은 결과 발언 무상가님, 좋은 결과 발언 주영인치료대표 최영미님, 좋은 결과 발언 숫반야 전혜원 전보경 임지훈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변재용님, 건강성장 발언 최은빈, 좋은 결과 발언 서영식 권희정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강창호, 김순복, 허정봉, 황현정, 황태영, 허은정, 좋은 결과 발언 강창호, 좋은 결과 발언 강창수, 좋은 결과, 좋은 결과 발언 황영숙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김도순, 박성철, 오성희, 박지아, 박성호, 김강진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지혜월, 이승엽, 정열은, 김보빈, 정보랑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지겸, 보리아, 구도영, 구노영 가족들, 속득, 쾌차 발언 배철영, 정혜경, 좋은 결과 발언 배중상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김균태, 정한순, 김현지, 김상현, 김현정, 김건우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박종만, 김묘랑, 박경남, 박규환, 박경한, 좋은 결과 발언 박종만, 박경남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고경 보강아 지혜심 이재용 자재주 만희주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김경훈, 좋은 결과 발언 박영재 김미경 박민영 박시영 가족들, 제주시 영평동 이공칠육 번지 토지매매 속독 발언 문인세 고신자 문서법 문찬원 문찬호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한교학 최유분 한혜수 한상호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오동환 이은하 오명석 오채영 가족들, 소송 좋은 결과 발언 능혜원 오연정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김정혜님 채용 구직 합격 발언 최연주, 좋은 결과 발언 최종호 김진아 최연주 최수명 가족들, 좋은 결과 발언 김정한 임미경 김수영 김진규 김재영, 건강성장 발언 김재현 가족들, 선원사 우원연요록가 마테라 강령의 아랑가를 발언 올립니다. 함께 축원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저희들의 빨리어 예불과 보경독송 공덕으로 저희들과 마주하고 있는 고통, 질병, 슬픔, 근심, 원한, 미움, 분노, 구설, 시시비비, 경제적 어려움, 크고 작은 장애와 위험한 사고들 하나도 남김없이 소멸되어지기를 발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빨리어 예불과 보경독송 공덕으로 승리, 성공, 건강과 재산, 안전, 행운, 행복, 정신력, 길상, 수명과 아름다움, 번영과 명성이 증장되어지고 수명이 다할 때까지 살아가는 동안 나와 가족들 모두에게 막가, 팔라, 냐냐를 성취하는데 좋은 원인과 좋은 조건 되어져 니빠나에 이르기를. 돌아가신 분들께 법공양을 올립니다. 삼보디 선원과 반연된 일체 강렬이 열명 영가들이시여 차도량내의 동상동화 일체 유주무주 치문채백 운지권 애온불자 등 강렬이 열명 영가들이시여 행요자 고경 안승희 보기 소청망자모 순천채시우인 채복희 영가시여 저희들이 법공양을 받으시옵소서. 사페 상카라니 자티야다 반야야 파사티 아타니 핀다티 두케 사마코 위수디야. 사페 상카라 두카티야다 반야야 파사티 아타니 핀다티 두케 사마코 위수디야. 사페 담마 아나타티야다 반야야 파사티 아타니 핀다티 두케 사마코 이수디야. 아뚜앙 메 지위땅 두앙 메 마라낭 아와상 마야 마리타바메와 마라나 파리요사낭 메 지위땅 지위땅 메와 아니야땅 마라낭 니야땅 아나비토 타토아카 아나뉴나토 이토가토 야타가토 따따가또 따따까 파리데와나 부타마티 다낭마티 이티 발로위아냐티 아타이 아타노나티 쿠토 부타 쿠토 다나 사페 사타 마란티짜 마링수짜 마리사레 타테와항 마리사미 나티메 에따 상사요 아찌랑 와타양카요 파타잉아디세사티 주토 아페타인야노 니라땅와 칼링카랑. 모든 형성되어진 것들은 무상하다. 지혜로 이같이 본다면 괴로움에서 벗어나리니 이것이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모든 형성되어진 것들은 괴로움이다. 지혜로 이같이 본다면 괴로움에서 벗어나리니 이것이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모든 현상들은 무아이다. 지혜로 이같이 본다면 괴로움에서 벗어나리니 이것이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나의 생명은 불안정하지만 나의 죽음은 확정적하다. 나에게 죽음은 필연적이고 나의 생명은 죽음으로 끝난다. 나의 생명은 불확실하지만 나의 죽음은 확실하다. 초대받지 않고 여기에 왔다가 허락받지 않고 여기를 떠난다. 이와 같이 왔다가 그와 같이 떠나는데 거기에 무슨 슬픔이 있겠는가. 나는 자식이 있다. 나는 재산이 있다. 이렇게 어리석게 결박당한다. 실로 나 자신이 나의 것이 아닌데 아들이 어디 있고 재산이 어디 있는가. 모든 중생들은 죽음을 겪어야 하니 그들은 반드시 죽었고 또 죽을 것이다. 나 또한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니 이런 것은 내게 있어 심할 수 없는 사실이다. 오래지 않아 실로 이 몸은 땅속에서 영원히 잠들 것이다. 의식마저 떠나 사라져버리면 나무 토막과 같아서 쓸모없다. 일체 영가들이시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저희들이 빨리어 보호경 독송 법공양 받으시옵소서. 붓다, 담마, 상가, 삼보에 귀하옵시고 붓다의 가르침에 큰 깨달음을 얻으사 지난 생에 두루두루 감고 있던 한은 욕망과 관념의 허망된 분별에서 비롯된 것임을 분명하게 깨달으시어 두루두루 감고 있던 한을 다 놓아버리시고 시원스럽게 몸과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시옵소서. 그리하여 당신들께서 머무르시는 그 자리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은 인연 돈독히 맺으시옵고 늘 몸과 마음법 부지런히 들여다보아 생사윤회의 고통에서 대자유를 증득하시옵소서. 아울러 당신들의 가족, 자손, 반년 맺은 법의 도반들이 건강한 몸과 정신으로 올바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격려하여 주시옵고 그들이 소원하는 바 좋은 결과와 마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사두 사두 사두. 오늘 하루 여러분들 몸과 마음 잘 챙김되어지는 건강하시고 평화롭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